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희귀 등급이죠.
신이 주신 시련이니 기꺼이 감당할 것이오.
맨발이네.
신이 주신 시련이니 기꺼이 감당할 것이오.
사신 자히르. 근데 뭐 일단 등 뒤에 칼날 조금 바뀐 거 그렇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.
신이 주신
일단 한번 사서 한번 써볼게요. 자히르는 신스킨 나와도 사람들이 잘 안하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 판에는 제가 잡아먹을 근딜들이 굉장히 많네요. 특히 루크 Q 맞추고 달려올 때 E 맞추면 중간에 끊긴다는 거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선사하리라.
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 뭐예요? 여기 스폰 대체 뭐 어쩌라는 거야?
신이시여,
<laughs> 망해라라는 상자를 다 털었는데 쇠사슬 하나가 안 나온다라.
이런 골목길일수록 신의 뜻이
원래는 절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절쪽에 없을 거를 알기 때문에 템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까 전판이 진짜 파밍 개쩔었는데 원하는 거 딱딱딱딱 다 나오고. 맞춤법님 안녕하세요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아, 얘 딱 잡아가지고 뺏어먹으면 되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날아올라 벗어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난 퍼져 쏘아져
오!
난
일로와! 어디가! 안돼! 거기 아니야! 제발! 조금만 더 맞추면 돼.
이런 곳에 연못이 있다니. 바다
아, 일로와. 조금만 더 맞자.
이곳에서는 스스로를 치유할 수
너 얼마 안 남았잖아.
신이시여, 바다
에이, 놓쳤어요, 놓쳤어. 쇼를 잡던 쟤를 잡던 둘 중 하나는 했었어야 됐는데. 이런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영원한 안식을 퍼져 날아올라 쏟아
뭐지?
난
뭐 하시는 거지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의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난
왜 또 도망가 보시죠, 왜? 에?
퍼져 신념의 힘
에? 어딜 또 도망가 보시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? 아, 큰일이다. 나 곡괭이 3개 어디서 찾아? 어? 나 곡괭이 3개 어디서 찾냐, 이거. 나 생각해보니까 아직 무기도 완성이 안 됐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호, 그러지 맙시다. 저 힘듭니다, 수아님. 네? 저 굉장히 힘들어요.
신기한 것을 찾게 되었.
템도 완성이 안 됐고요.
하나만 더 먹을게요. 제발요. 제발 저 냅둬 주세요 그냥.
뭐가 들어있으려나.
그렇지. 나왔어 나왔어. 아 왜? 아 너 왜 거기 있어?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? 나 힘들어. 진짜 힘들어. <laughs> 아 굉장히 힘들다고.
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. 다른 길도 있을 것이요.
나 갔다고 생각하겠지?
생명새가 진동을 하는
하지만 자님 저는 아직 안 갔습니다.
나는 의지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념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괜찮으세요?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된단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런 실력으로는 나를 잡을 수가 없어요. No no no. 얘 옷 뭐였지? 좋아.
신의 가호가 있기를.
지휘관? 카바나 간다. <laughs> 히히히. 카바나 간다.
앞으로 나아갈 때가 왔어.
이러면 이제 쿨타임이 쿨감 세팅이 아니게 되지 더 이상.
생명새가 진동을 하는
자, 어느덧 6명밖에 남지 않았네요. 일단은 제가 어떻게든 뭐 위클라인은 잡아야겠죠.
지옥의 문 같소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또 바다 날아오라. 쏘아 바다.
죽어버리렴. 와, 위클 진짜 잘 잡는다. 와, 위클 잡는 속도가 다르다 진짜. 나도 피오라한테 덤벼도 되려나? 막 나 한꺼번에 찢겨 발겨지는 거 아니지?
작은 은총이 머무른 곳이오.
뭐 레이피어 한 대 딱 들어왔는데.
바다 쏘아
아니 내가 더 센 거 같다. <laughs> 얘 아이템 왜 이래? 피오라야 너 아이템 왜 그래? 거긴 빨간색이야. <laughs> 그렇다면 저는 퀴노화를, 아니야, 이번엔 퀴노화 가지 말자. 그럼 이거 나 뭐 가지? 혈액 샘플이랑 포스코어로 뭐 갈 게 없는데 딱히.
갔어.
온다. 아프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많이 아프니? <laughs> 많이 아프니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여의봉 좀 아깝겠다 친구야. 어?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나도 내 데미지가 이렇게 셀 줄 몰랐어. <laughs> 엄청 세네. 자, 그렇다면 생나로 만년빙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차피 쿨감은 끝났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예, 어차피 쿨감은 끝났기 때문에 이왕 이렇게 된 거
사람이 없으니 이리도 평온하군.
스카디 갑니다.
발밑을
이왕 이렇게 된 거 스카디.
뭐가 들어있으려나.
좋았어. 잠시만요. 20초만요. 좋았어.
나갈게요, 나갈게요, 나갈게요. 알았어, 알았어. 나가면 되잖아. 야, 이러면 이제 포스코로 remote mine까지 만들 수 있고. 오케이, 좋았어. 이러면 이제 호텔 가가지고 얼음 먹고.
앞으로 나아갈 때가 열지 말라.
뭐야? 아, 뭐야 얜 또.
난 벗어날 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저기요, 이거 뭐예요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거 아니잖아요. 좀 보기 그렇네요. 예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무지성 돌진 좀 그렇습니다.
신께서는 타인의 문을 쉽게 열지 말라 하셨소.
아, 얼음 다 녹았나봐. 3일차 밤이라서 다 녹았나봐. 없어. 마지막 버니스거든요? 어, 있다. 짠 짜라짠 짜자자자자자자잔 짜자잔.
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오.
나온다. 스카디가 나와.
앞으로 나아갈 때가 왔소.
자, 저는 이제 우리 버니스만 기다리면 됩니다.
어려울 것
와, Q 한 대에 지금 800대 1 나오는 거 보이세요? 내가 한번 낚시해볼까? 여기다가 딱 remote mine 하나 딱 깔아놓고.
숲의 빛깔이 아름답소.
어, 뭐야 이거 깜짝이야.
벗어날 수
깜짝 놀랐네 씨.
없.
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
쉬운 살생이 아니었소.
잡아주지.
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도망쳐.
아,
잡아주지. 끝이.
벗어날 수
맞아버렸었고.
잡아주지.
난
안 돼!
끝이.
개피신데 이분? 그래? 그럼 거기 계세요. 네, 여기 하나 깔아주고 여기 하나 더 깔아드릴게요.
신께서는 이 숲도 지켜보고 계실 것이다.
네. 거기서 이제 탭댄스 잘 추시고.
의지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
아, 거기 안 해요. 알아서 들어가시면 저야 너무 좋죠.
드디어 끝에 다다란 나이다.
어휴, 저야 너무 좋죠. remote mine 딱 2개 남았는데. 응? 아유, 너무 좋지. <laughs> 아, 좋다, 좋아. 좋았다. 근데 얘도 되게 높았어요. <gasps> 야생동물 53마리 잡았어. 이야. <laughs> 언제? 와, 내가 딱히 엄청 유리하지도 않았구나. 대박이다.